어, 먼저 네가 하셔야 될 게 여기 A점의 좌표를 하나 문자라고 두고 시작하셔야 돼요.
A, 이분의
어, 맞아요. 자, 그럼 여기 A에다가 아이씨, 여기 여기다가 A라고 놓고 여기는 이제 이에이분의 일이라고 놓자. 이에이분의 일 요거 써야 되겠다. 이에이분의 일 이렇게 냈고, 그럼 여기 C 있죠? C. 여기 여기 여기는 그럼 뭐라고 써야 될까?
네. A,
어, A분의 K 여기도 맞아요. A분의 K 여기도 맞고. 그러면은 요 점만 구하면 끝나는 거거든? 근데 요 B점의 B점의 X좌표는 모르지만 Y좌표가 이에이분의 일인 거 이해되지?
네. 네.
그래서 여기 Y 자리에다가 이에이분의 일을 대입해서 구하시면 돼요. 어, X를 구하시면 돼. 이에이케이, 여기가 이에이케이다. 잠깐만요. 이에이케이가 어, 맞아요. 그럼 여기까지 다 맞아. 그럼 이제 이 삼각형의 넓이를 식으로 표현할게. 가로의 길이가 요 밑변의 길이는 이에이케이 빼기 A인 거 괜찮지? 곱하기 그 다음에 높이는 A분의 K 빼기 이에이분의 일이야. 여기까지 됐지? 그 다음에 곱하기 이분의 일이라는 게 구가 돼야 되니까 요거는 십팔로 정리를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는 맞는데 요거 정리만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A를 빼 앞으로. 그러면 여기가 A 괄호 열고 이케이 빼기 일이 되는 거고, 여기 뒤에서는 A분의 일을 앞으로 빼. 그러면은 A분의 일 괄호 열고 K 빼기 이분의 일인 거 이해되지? 네, 그럼 여기서 A하고 A분의 일이 사라져요. 또 이렇게 됐니? 어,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요걸 전개하지 마시고 여기다가 이를 또 곱해주는 거야, 양변에. 그러면은 그러면 여기 뒤에 있는 녀석이 어떻게 바뀌냐? 얘가 똑같이 이케이 빼기 일로 바뀌게 돼. 여기까지 됐죠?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이케이 빼기 일이 육 아니면 마이너스 육이란 걸 알 수가 있는 거야. 이해되죠? 그래서 K값 두 개를 찾아주시고 둘 중에 진짜 답은 당연히 양수여야 되겠죠? 네, 양수가 진짜 답입니다.